오늘은 이제 언니 한 분이 빠져가지고 여기 빈자리가 이렇게 합성.
네. <laughs> 이거 내 몫이야? 합성하는 거?
<laughs> 저희가 이렇게 왜 두 명만 모였냐 하면 또 저희가 그 항공과 출신이지 않습니까?
아, 그렇습니다.
<laughs> 네.
제가 또 이제 항공과 출신으로서 이번 주에부터 이제 시작이 되잖아요, 면접이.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인하공전 수과대를 위한 영상을 한번 저희가 만들어 보려고 모였습니다.
꿀팁. 네.
저는 이제 인하공전 졸업생 출신인데요. 저는 인하공전만 썼던 것 같아요. 왜냐면 그 당시에 이제 많은 정보가 <laughs> 저한테 없었기 때문에 <laughs> 저는 인하공전만 썼던 경우예요. 그래서 인하공전 one shot one kill 어떻게 합격을 했는지, 그리고 그런 합격할 수 있었던 팁들을 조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One shot one kill. 네.
그리고
저는 이제 연성대학교 항공서비스과 출신인데 저는 이제 그 항공과를 5개 붙었거든요.
네.
중요한 거는 수시 1차는 all kill 당하고 <laughs> 제가 어떻게 이게 5개를 붙을 수 있었는가 하는 꿀팁을 살짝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미아님은 수과대도 이제 면접을 보시고 합격하신 경험이 있기 때문에 거기다 대한 이제 꿀팁을 드릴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 어떻게 면접 보셨는지 그때 기억나세요?
아, 진짜 살짝 거의 10년이 다 돼가는 뻥쳐가지고 <laughs> 10년이 다 돼가는 거여서 <laughs> 기억이 확실하게 나진 않지만 이제 딱 돌이켜보면 저는 항상 면접복을 입고 갔었던 것 같아요. 쪽머리하고 면접복 입고, 그리고 저는 항상 혼자 면접을 보러 다녔었거든요. 수시 1차 때는 제가 또 지방 살다 보니까 통영에서 올라와서 거의 원정을 다녔어요. 그래서 혼자 짐 막 이만큼 들고 막 가고 막 이러고 그리고 수과대 면접을 봤을 때도 거기는 이제 선배들은 많이 볼 수 없었고 이제 학생들로 많이 이루어져 있고 저는 수과대 분위기가 조금 딱딱했었던 걸로 기억해요.
그러면?
그렇게 막 좋았던 분위기라고는 떠오르지 않아요. 그래서 긴장을 많이 했었던 것 같고 또 그때 제가 면접을 볼 때 수과대가 수원에 있잖아요. 그래서 장안대 면접도 보고 그다음에 뭐 대림대 면접도 봤나? 이렇게 뭐 여러 개를 돌고 거기를 간 거여서 너무 지치는 거예요.
하루 안에 다 봤구나.
<laughs> 예, 예, 하루에 몰아서 봐가지고 너무 지쳐서 긴장도 안 된 상태로 들어갔는데 분위기가 좀 딱딱하다 보니까 그때는 그래서 좀 긴장을 했던 것 같아요.
저도 생각해보면 좀 딱딱한 분위기였던 것 같아요. 좀 이렇게 많이 웃어주시지도 않았고 되게 무표정한 표정으로 이렇게 면접 질문하시고, 아, 우리 면접 질문 뭐 받았는지 한번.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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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아, 진짜 기억 안 나는데 어떡해요?
<laughs> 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네요.
와, 기억이 1도 안 나요, 진짜. 와. 어.
저는 딱 기억나는 게 한 질문이 있어요. 제가 그때 저는 혼자 준비를 했었는데 저는 이제 다음날 면접을 봤어요.
응, 응, 응.
예를 들어 토요일이면 일요일날 면접을 봤는데 토요일날 나왔던 질문을 막 정리를 했어요.
아, 네. 이튿날?
막 기출문제 혼자서 찾아보면서.
네. 응.
근데 거기서 아침에 면접 보러 가기 전에 아침에 밥 먹으면서 정리했던 질문이 딱 나온 거예요. 근데 그게 뭐였냐면 성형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냐라는 거였어요.
아, 그때도 물어봤어요?
음.
완전 이거 고인물이네. <laughs>
그래서 마침 내가 이거 준비를 했던 건데 해도 제가 그때 성형에 대해서 장단점에 대해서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오, 음, 음,
뭐 이게 뭐 어떤 누군가에게는 컴플렉스를 극복할 수 있는 좋은 게 되지만 단점은 본인의 개성이 사라질 수 있는 너무 과하면 뭐 이런 것들 되게 웃지 않고 되게 진지하게 얘기했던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음, 어.
아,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하고서 그냥 그 다음에 웃었던 것 같아요.
아, 그 다음에 C.
<laughs> 그랬던 것 같아요.
저는 수가대 때 진짜 질문 뭐 받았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그렇게 딱히 기억에 남지 않을 정도면 어려웠던 질문은 아닌 것 같아요.
음,
그냥 스무스하게 말할 수 있는 질문?
음, 음.
기본 질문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수가대 제가 받았던 질문 중에 어려웠던 질문은 연성대학교 쪽이 좀 어려운 질문이 많았어요.
<laughs> 연성대가 지금 할 말이 많아가지고 연성대에서
<laughs> 제가 받았던 질문은 아니고 후기를 많이 봤는데 연성대에서 어려운 질문이 많았고 그건 연성대 편에서.
좀 그런 것 같아. 음. 오케이. 연성대 할 말이 진짜 많네요. 또 하나 얘기를 해주자면 인하공전 면접관들이 다 교수님들로만 이루어지지 않아요.
어, 네.
이 대한항공의 인사팀에서도 나와서 이 아이들이 어쨌든 훗날 대한항공에도 올 수 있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같이 면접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오, 맞아요, 맞아요. 어, 어.
그러다 보니까 되게 신기하게 대한항공에서도 나올 법한 얘기가 나온 경우가 있어요.
어. 음, 음.
면접 질문이. 정말 좀 약간 겹친다라는 느낌이 많이 들거든요.
아, 대한항공 면접처럼?
나중에. 음. 대한항공에서 할 법한 면접 질문들을 조금 하기도 하는 것 같아요.
아, 되게 어렵겠네요, 난이도가.
어. 근데 뭐 그래서 보면은 대한항공 인재상 위주인 게 조금 많이 있는 것 같아.
음.
그래서 보면은 그런 것들도 조금 이 대한항공이 원하는 인재상이 어떤 건가라는 것도 조금 공부를 해가면 도움이 많이 되겠죠?
음. 맞아요, 맞아요. 어. 그리고 자기가 미래에 가고 싶은 항공사가 난 진짜 대한항공을 갈 거야 하면 인하공전을 꼭 가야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목숨을 걸어야 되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입시 면접 도우미를 했었는데 제가 이제 애들끼리 이제 파트를 다 나눠서 저는 교실에서 이제 대기하는 거에 앉아 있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애들이 거기서 불려서 이제 나가는 그 전에 과정에 있었는데 보면은 애들의 인성이 보여 거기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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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요.
그래서 막 이렇게 앉아 있는 애들도 있고 아니면은 막 되게 자기가 준비한 거 막 보면서 되뇌이면서 이렇게 하는 애들이 있고 그런데 아 쟤는 되겠다 이런 게 보이더라고 거기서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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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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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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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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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거기서 막 이렇게 약간 꼴랑꼴랑해 막 핸드폰 하면서 막 이렇게 이런 애들도 있고 막 이런 애들도 있는데 반면에 어떤 애들은 아, 진짜 막 간절하게 막 이런 애들이 있는데 그때 되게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
어, 맞아. 그런 애들 있어요. 맞아, 맞아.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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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셀카 찍고 막 찰칵, 찰칵, 찰칵. 어,
아 정말 저런 아이들이 분명히 면접장 들어가면 다 보일 것이다.
맞아요. 응, 응,
어떤 게 좋은 애들이고 어떤 게 참 괜찮은 인성을 가진 애들인지 보일 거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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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런 게 좀 보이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응,
그래서 그런 것들 물론 그 입시 도우미들의 영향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들어가기 전부터 좀 마인드 컨트롤을 아 진짜 간절하고 내가 얼마나 이거 준비를 많이 했는지 되뇌이면서 좀 준비하는 것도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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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연성대도 입시 도움이 영향 있어요. 그거는 연성대 편에서.
아, 오케이, 오, 좋아.
<laughs> 연성대 편에서.
이건 연성편에서. 오케이, 좋아.